안녕하세요, 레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지입니다.
이마모입니다.
네, 저희가 청취자들을 위한 애칭을 정했어요. 지식반상은 동네 친구들이 모여서 만드는 채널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청취자분들을 동네 친구, 짧게는 동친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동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친 여러분.
아, 네, 좋네요. 오늘 팟캐스트의 주제는 이직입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일이 너무 많습니다. 혼자 거의 모든 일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던 중 좋은 오퍼가 들어와서 흔쾌히 승낙을 했습니다. 옮기려는 회사는 지금 다니는 회사보다 규모는 작지만 직급이나 연봉에 대한 조건이 더 파격적입니다. 저는 지금 다니는 회사에 퇴사 의사를 밝혔는데요. 이제 와서 사람을 뽑아줄게, 연봉도 올려줄게 라고 합니다. 남아있는 제가 혹시 미친놈일까요?
어,
일단 댓글을 좀 볼까요?
네.
속지 마세요. 연봉만 올려주고 사람은 안 뽑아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을 뽑아주고 연봉도 안 올려줄 수 있지 않나요?
아,
사람만 뽑아주고.
아,
아마도 일을 다 하고 있다는 거는 진짜 실무 이제 편 사이드를 맡고 계신 것 같고, 근데 그 상황에서 사람을 뽑아주고 나서 계속해서 실무 일을 맡기는 건지, 뭔가 리드급을 올리는 건지, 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장래성이 있는지를 뭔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장래성이 지금 회사와 다음 회사가 같다면은 당연히 연봉 상승되는 쪽으로 가는 게 당연히 맞는 결정인 것 같긴 한데
음,
저는 항상 회사에서 실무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바빠요. 그래서 누군가를 막 뽑아달라고 해서 누군가가 뽑아주면 그냥 그만큼 더 일이 <laughs> 많아지던.
맞
<laughs> 정말 그러더라고요. 아, 일이 너무 많고 내가 혼자 너무 많은 일을 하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좀 또 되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뭐 무조건 처음부터 나 다 할 수 있어, 시켜주세요, 뭐 다 받고 거절 못하고 좀 이러한 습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은 늘어나는데 왜 내 일은 줄어들지 않지라는 말을
<laughs>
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정보가 좀 부족하긴 하지만 그냥 직, 네, 직관적으로 봤을 때 <laughs> 어떠세요?
맞아요. 네. 근데 업무가 똑같은 걸 하시는 건지 아니면 좀 뭐 바뀌는 건지도 좀 궁금하긴 하고요. 근데 이제 이분이 주니어인지 시니어인지도 잘 모르겠는데 경력이라는 거? 네, 이런 게 좀 쌓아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입장이라서 주니어분이라면 일단 직급이나 연봉도 뭐 물론 중요하지만 네, 조금 더 멀리 보신다고 한다면 경력으로 봤을 때 계속 쌓아가면서 역량이나 경험들이 더 좋은 경험으로 확장될 수 있는 조건인지가 더 중요할 것 같고, 네, 시니어분이라고 한다면 뭐 직급이나 연봉도 꼭 네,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아까 말, 말씀하신 것처럼 네, 사람이 들어오면 그동안 안 했던 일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laughs> 일이 늘긴 하더라고요. 만약에 남는다면 정말로 연봉도 올라야 할 것 같고 사람도 뽑아주셔야 될 것 같네요.
음. 혹시 조지는 업무가 너무 많아서 회사랑 조율을 하는 좀 그런 경험이 좀 있으세요?
어, 있어요. 피엠분이랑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일이 더 많아서 내가 스스로 다 못 쳐낼 것 같고 그 기한을 지킬 수 없을 것 같다 라는 이제 고민을 이제 피엠분에게 털어냈고, 그때 이제 같이 왜 그런 문제가 발생했는지를 이제 좀 내려보면서 문제점을 찾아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저 스스로도 이제 내가 더 잘해야 되는 부분이 무엇이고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이제 거기서 같이 파악을 하고, 이제 제가 스스로 이제 풀 수 없는 문제는 이제 피엠분이 이제 잘 조율을 해서 어떻게든 처리를 해주는 거고, 위에 오- 올리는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지금 발생을 했다.
항상 보통은 이제 업무가 많을 때 해결 방법이 그럼 사람을 뽑자. 근데 이건 되게 좀 장기적인 방법이잖아요. 그 방법보다는 뭐 우선순위를 조정해서 스코프를 조절한다든가, 네, 이런 게 먼저 좀 어, 선행돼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사람을 넣는 거가 좀 더 생각하기 쉬워서 그런지 <laughs> 근데 그 방법을 많이 쓰는데 실제로는 되게 오래 걸리는 방법이라 실효성도 없고 실제 문제는 해결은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다르게 접근을 하고 그 이후의 상황에서 사람을 뽑는 게 저는 맞, 맞지 않나? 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사람은 언제 뽑는 게 맞을까요?
제일, 제일 좋은 거는 새로운 일을 할 때 사람을 뽑는 게 제일 좋고, 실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에서 일손이 부족하다고 사람을 뽑으면, 그러니까 뭐 같은 팀이나 아니면 뭐 같은 회사 안에서에서 뭔가 조달이 되면 그나마 좀 나을 텐데, 새로운 사람을 외부에서 뽑으면 그 사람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는 onboarding 시간도 있고 회사에 적응하는 시간도 있고 이 프로젝트 자체를 이해하는 시간도 있어서 사실 실효성이 전혀 없어요.
음.
프로젝트 완전 초기라면 몰라도 중반 이상 넘어갈 때는 차라리 내부에서 인력을 구하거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코프를 조정하는 방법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뒤로 우선순위나 이렇게 조정된 스코프가 시작되는 타이밍에 맞춰서 사람을 들여오는 게 그나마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회사에 새로 누가 입사했는데 남이 하기 싫은 일을 맡고 있는 건 진짜 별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굴레가 부서지지 않고 계속 불만만 쌓이고 지속되는 것 같아요. 다음 사연입니다. 이 작성자는 어, 대기업 팀장이신데 스타트업 C레벨로 갈지 안 갈지를 고민하고 계신 분 같아요.
현재 대기업에서 한 스무 명 정도 되는 팀의 팀장입니다. 마흔이 되었고 아마 저희 회사에서 가장 어린 팀장일 겁니다. 저희 팀들의 반 정도는 저보다 나이가 많고요. 회사에서 일할 때는 큰 문제는 없고 위아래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처럼 일한다면 큰 문제 없이 회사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기업 문화인지는 모르겠지만 지속되는 복잡한 상황, 해결책을 찾는데 어려움, 팀원들의 불만 청취 등 번아웃이 온 것 같아요. 회사 임원분께 퇴사를 밝혔고 그 임원분은 쉬고 오라고 말씀하시면서 극구 반대를 하고 계십니다. 이런 와중에 스타트업에서 오퍼가 왔습니다. 사업 아이템은 좋고요. 제이의 인생을 생각했을 때 배울 점이 많을 것 같아서 합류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 회사가 창업한 지는 한두 달 정도 됐고요. 씨이오, 씨티오가 기술 문의가 올 때마다 드는 생각이 이 정도 기술로 이 년 안에 성과가 나올지는 의문입니다. 이미 투자는 어느 정도 받은 것 같고요. 초기 투자비가 많이 들고 기술 장벽이 높은 제조업이라 스타트업에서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염려도 되고요. 그러나 연봉이 한 일천만 원 정도 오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으로 생각하면 이직을 하고 싶은 마음이 큰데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뭐 아이템은 좋은데 이, 이분들이 할 수 있을까? 좀 여러한 염려가 되시는 것 같아요.
나이만 생각하고 새로운 도전을 정말 해보고 싶다면 지금이 딱 적당한 시점이라는 생각은 좀 들고요. 근데 일단 스타트업 C레벨이라고 돼 있고 씨이오와 씨티오가 있는데 어떤 C레벨인지가 일단 궁금해요.
음.
네, 그냥 느낌적으로는 씨비오? 그러니까 비즈니스 총괄을 한다던가 어, 제조업 스타트업이라 굉장히 난이도가 높죠. 네, 여기 써진 것처럼 네, 제조업 특징상 시간도 많이 좀 필요하고 투자비도 일반적인 어, 소프트웨어 스타트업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 건 사실이라서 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도전하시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본인이 정말 C레벨로서의 욕심이 있다고 하시면 네, 뭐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소속된 팀이 이십 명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십 명의 일을 혼자 하실 각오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아, 아주 적절한 조언이네요.
음.
<laughs> 아, 어, 그러네요.
이건 할 말이 없네요.
네, 요즘 들어 점점 많아지는 이상한 스타트업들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개인 사유로 공백이 이 년 넘게 있어서 어찌저찌 스타트업에 취업하게 돼서 다시 잘 해보자는 마음으로 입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닌 지 육 개월이 되었는데 생각이 많아집니다. 종이 없는 사무실을 만들겠다고 프린터기를 채웠지만 정작 모든 내용을 이면지에 손으로 쓰고 있었고요. 자유로운 연차 사용이 문화라고 하면서 연차를 자주 쓰지 말아달라고 말을 하고 몇 번 실수 후 계약서 양식을 나한테 체크받는 대표를 보며 정말 많은 생각이 듭니다. 도대체 요즘 스타트업 대표님들은 무슨 드라마를 보고 있는 걸까요? 그 드라마를 알고 싶습니다.
대표님이 다른 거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그냥 방치하는 거 아닐까 싶어서 운영을, 회사 운영을 깊게 관여하지 않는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아마도 뭔가 큰 대기업들은 이게 체계적으로 이제 시스템화돼서 굴러가다 보니까 저런 이제 약간 상식적이지 않은 뭔가 그런 현상들, 모순적인 현상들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 뭔가 그걸 약간 좀 이상하게 여기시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일단 스타트업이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오너라고 생각하거든요. 스타트업을 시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오너 리스크라는 거는 늘 회사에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열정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열정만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역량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빨리 채우든지 확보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잘 못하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사실 스타트업 성격상 뭐 자본이 충분하지 않으니까 좋은 사람이라던가 거기에 딱 맞는 사람을 제때 모시기 어렵거든요. 그러면 이제 오너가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어, 채워야 되는데 그거를 좀 오너가 좀 게을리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스타트업이 규모가 생겨서 중견이 되면 또 오너분들이 잘 못하시는 게 그동안 수고했던 사람과 새로운 사람 사이에서의 약간 조율을 잘 못하셔서 파벌을 만드는 상황도 좀 생기고, 그게 이제 두 개만 생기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만약에 어디를 인수하거나 하면 또 세 개가 되기도 하고 또 그 안에서 또 몇 개가 더 생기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거를 방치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것도 사실 중견 정도 규모 됐을 때의 오너 리스크라고 저는 좀 보고요.
음.
그리고 정말 성공해서 플랫폼이 되고 뭐 상장을 하고 뭐 시리즈 C, D 받, 받, 받아서 정말 뭐 큰 규모의 플랫폼을 운영하게 되면은 사실 이제 본질에서 좀 벗어나는 걸 좀 오너분들이 가, 가끔 아니면 좀 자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들어온 돈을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한다든가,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플랫폼이나 사업을 가지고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는 경우나, 아니면 그냥 무작정 트래픽을 몰아줘서 또 하나의 뭔가를 또 만드는 데 좀 더 집중한다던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제 오너 리스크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러, 이러다 보면 그 리스크가 사법 리스크까지 연결되는 경우도 네, 종종 있고, 그래서 뭐 이분이 쓰신 거는 좀 조금 조금 그 마이너한 뭐 질문이긴 했지만 크게 봤을 때는 거의 이제 회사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오너 리스크하고 좀 다 연결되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회사면 괜찮겠다, 그러한 자기만의 기준이 있으세요?
다음에 이직을 해도 아마도 스타트업 업계에 남아있을 것 같고요. 창립자들의 좀 성향을 좀 많이 볼 것 같아요. 정말 이 사람들이 실패하고 성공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어, 멋지게 실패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가치 있게 실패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걸 가장 많이 볼 것 같아요.
면접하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몇 년 전부터는 이제 커피챗이라는 이름으로 되게 캐주얼하게 서로에 대해서 파악하는 거를 한다라고 해도 들어가서 사실은 다른 부분이 많잖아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회사에서 공개하지 않거나 아니면 뭐 일부러일 수도 있지만 뭐 실수로라도 속인 부분도 네, 발견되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이 항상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래서 한때는 잠깐 좀 나름 시도해봤던 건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 그, 그 입사하고자 하는 회사에 어느 정도 합격이 되면 회의를 참관하게 해달라고 한다던가 아니면 쓰고 있는 시스템을 좀 조회하게 할 수 있게 해준다던가 뭐 이런 것들을 요청을 했었는데 되게 흔쾌히 뭐 받아주시는 회사도 있었지만 대체적으로는 다 부정적으로 다들 보시죠.
음. 음.
그리고 실제로는 합격이라고 해놓고서 뭐 회의에 한번 초대해 주시고 난 후에 저한테 불합격이라고 말하는 것도 있었고, 네. 회사가 좀 솔직한 곳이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느냐도 저한테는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제, 제 연차의 실무에 딥 다이브해서 할 수는 없어서 <laughs> 주로 이제 매니저 역할이라서 그렇기는 한데 내가 어디까지 확장하고 어디까지 의견을 내고 어디까지 조율하고 할 수 있느냐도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런 면에서는 스타트업이 조금 더 좋고요.
네. 그러면 저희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할까요? <laughs> 그럼, 그러면 저희 다음에 또 만날게요.
네,
동친들 안녕.
안녕.
안녕.